제가 어쩌다가 막 그 농구 영상을 봤거든요. 거기서 제임스 르브론이라는 선수가 막 타코 Tuesday 하는 거 보고 타코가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막 그런 거 있어요. 그냥 이거 좀 이상해. 그냥 <laughs> 이상한데 존나 재밌어. 그냥 농구 선수가 인스타그램에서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Hey, what's up, y'all? Happy. I don't really know what's going on with me and my energy today, but psych! Y'all know what today is. Today is Taco Tuesday! What is it, Z? What is it, Miss Courtney?
Taco Tuesday!
What is it, D?
Taco Tuesday!
What is it, Sam?
Taco Tuesday!
What is it?
Taco Tuesday!
And the most important one of them all. What is it?
<laughs> 하면서 계속 막 타코 영상 계속 나오는데 <laughs> 아니 근데 존나 먹고 싶더라 갑자기.
I don't know what's wrong with her, but she won't get me down because it is.
<laughs> 아니, 계속 타코를 보여주니까 타코가 너무 먹고 싶은 거야. <laughs> 그래서 타코를 시키려고 그 배달의 민족 찾아봤는데 타코를 파는 데가 없어. 단 한 군데도 없어. 타코를 파는 데가. 딱 한 군데 팔았어. 딱 한 군데 팔았는데 딱 한 군데가 문을 닫았어. 문을 닫기도 했고 타코가 좀 집에 따라서 좀 종류가 좀 많이 다르더라고요. 내가 먹고 싶은 거는 딱 요거거든요. 이거? 요거. 요 바삭바삭한 요 바깥 부위. 내가 먹고 싶은 건 이런 건데 딱 진짜 한 군데 파는데 한 군데 파는 게 이런 데더라고. 이런 물렁물렁한 이거 있죠. 아, 난 물렁물렁한 거 말고 이렇게 진짜 바삭바삭 해가지고 나초칩처럼 이렇게 이거 딱 내가 원하는 게 이거거든. 지금 이걸 먹고 싶은데 이거 파는 데가 없어요. 아니 멕시코 음식 파는 지점에서 어떤 게 있냐면은 퀘사디아랑 뭐 브리또랑 그런 건 판다? 근데 타코는 안 팔아. 타코만 유일하게 안 팔아. 배달의 민족에 타코 검색하면은 다 그냥 타코볼, 타코야끼, 타코냥, 타코타임, 타코야끼 다 그냥 타코야. 타코를 안 팔아. 타코를 먹고 싶은데 이 타코를 어디서 사야 되나 지금 고민이 있어요. 타코를 파는 데가 없어. 그래서 좀 어디 이제 만약에 축구가 개막을 하거나 그러면은 제가 휴방날이 생길 수도 있어요. 곧 있으면 축구가 개막을 하거든요. 그러면은 그때 타코는 없고 타코 멕시코 집에서 뭘 팔았지? 브리또랑 체다치즈 후라이즈 이거 맛있죠? 그리고 퀘사디아, 나초 그란데. 그래서 나초 그란데가 그나마 타코랑 가깝거든요. 요거 이게 그나마 타코랑 가장 그나마 가까운 거거든요. 타코를 그냥 펼쳐놓은 거예요, 이거는. 그러다 보면 되겠죠? 이거랑 그리고 퀘사디아, 아니 퀘사디아 말고 그 체다치즈 후라이드.
호스트 연결이 감지되었습니다.
그 축구 다시 EPL 개막하면은 이 체다치즈 후라이즈랑 타코는 없고 그 나초 그란데 두 개 해가지고 한번 먹어보려고요. 너무 땡기더라고요. 좀 굉장히 마렵습니다 지금. 지금 이 멕시칸의 이 DNA가 땡겨요. 이 멕시코 음식 특유의 그 멕시코 음식들. 살짝 그 상큼하면서도 그 되게 치즈 많이 들어가고 그런 뭐라 해야 되지? 그 멕시코 음식의 그 특유의 그 느낌이 있잖아. 멕시코 음식 특유의. 그게 너무 땡겨요.